자, 4화로 돌아왔어요. 아니, 또 시간이 너무 길어져가지고, 그냥 끊었어요. 근데 밤이 돼가지고 이거 다 수거해서 나가야 되는데 언제 이걸 수거해서 나가. 그러니까 이거 진짜 나 왜 안 쉬는 거지 이거? 여기에서 제작대에서 화로 만들자. 그래가지고 고기 굽고, 네. 여기에다가 고기를 굽고 판자 만들어서 횃불 만들고, 이제 이 횃불로 이제 아까 가기로 했던 동굴 갈 거예요. 이따가. 이 스켈레톤이 너무 아! <laughs> 저 쫄본 것 같아요. 자, 무기는 검. 예, 몬스터들이 너무 많아서. 뭐야, 어디서 쏘는 거야? 아! <laughs> 아니, 양초에 설치하면 어떡해. 이거 내가 침대 만들 때 써야 되는데. 제발 떨어지지 마. 아, 진짜 떨어졌네. 그러면, 해야 돼. 그거 뭐였지? 뭐지? 여기 있어야 돼. 이러면 안 돼. 여기 있어야 돼. 아, 그러니까, 이거 금 남은 걸로, 그